안녕하십니까, 김영남TV의 김영남입니다. 오늘 걸어볼 곳은 용산가족공원입니다. 여기가 그 새롭게 미군 기지도 개방했다고 해서 함께 걸어볼 겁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춥다고 집에만 있으면 100세 인생을 살 수가 없습니다. 춥더라도 저처럼 밖에 나와서 즐기시길 바랍니다. 그럼 저와 걸어보겠습니다. 자, 이곳은 미군이 골프장으로 사용했던 곳이라고 합니다. 어쩐지 정말 멋집니다. 르노 삼성자동차가 스폰서를 한 것 같은데, 제가 2003년도에 SM5를 탔었는데 참 명차입니다. 자, 여기가 걷는 길입니다. 정말 예쁘죠? 왼쪽에 호수도 있고 손 조형물도 있습니다. 손이 큰 사람들이 인생에서 인맥을 잘 활용해서 인생을 살아가는 가장 큰 성공의 매개체가 되기도 합니다. 신동아 아파트입니다. 용산이 한남 3구역 재개발 호재와 맞물려서 가장 뜨거운 부동산입니다. 30년, 40년 된 아파트지만 평당 1억 가까이 됩니다. 여기에 조형물이 있습니다. 혼자 있으면 참 외로울 텐데 옆에 나무라는 친구가 있어서 덜 외로워 보입니다. 인간의 가장 좋은 벗은 바로 자연입니다. 서울은 참 이런 조형물도 참 많고 좋습니다. 이 한국이란 나라는 세계에서 정말 유일하게 개발도상국 중에서 선진국이 된 유일한 나라입니다. 여기 뒤에 래미안 첼리투스 아파트가 있는데 이 아파트는 거의 평당 1억 됩니다. 우리 멋진 용길이가 많이 신이 난 것 같습니다. 콧노래도 부르고 정말 멋집니다. 우리의 노래도 잘하고 인기도 많고 열정도 많은 우리 용길이 정말 멋집니다. 늘 건강을 생각하는 우리 멋진 광용이 건강을 생각해서 지압을 하고 있습니다. 혈액순환이 잘 돼야 만병이 다 사라지는 겁니다. 자, 이제 용산공원을 갔다가 최근에 새롭게 개방했다는 용산 미군기지에 저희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젊은 사람들도 정말 많이 간다고 하는데 참 기대가 됩니다.
간장에 안 좋고 배출이 안
여기가 바로 용산공원입니다. 도착했습니다.
여기네.
멋집니다. 용산공원에 들어와서 안내소에서 목걸이를 한 개 받아야 된다고 합니다. 안심콜도 전화를 하고요. 자, 드디어 용산기지 새로운 곳에 왔습니다. 야, 정말 이국적입니다.
야,
정말 멋집니다. 그 미군들이 장교로 있었던 그런 멋진 곳입니다.
나 진짜 미국에 있었을 때랑 비슷한 그 분위기네.
야, 여기에 보면은 전혀 한국 같지 않고 외국에 온 것 같은 그런 착각을 불러일으킵니다. 여기 있는 벤치도 참 이국적이게 생겼습니다. 철제로 만들어져서 그런지 참 느낌이 이국적입니다. 저 여기 뽕나무가 있습니다.
어디?
야, 엄청나게 큽니다. 뽕나무 대단합니다.
어?
자, 여기가 오픈 하우스라 해가지고 직접 경험도 한번 할 수 있는 그런 체험 공간입니다.
오선도성 위치레 그 할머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Relation 주인 이렇게 살았구나.
보일러실, 보일러실.
여기에 보일러실도 있고,
예. 화장실이다.
화장실도 있고,
건식이야, 이게. 건식.
건식이 뭔데?
건식. 이게 물을 안 쓰는 거잖아. 샤워장이랑 다르지.
물을 안 씻어.
아. Station
미국 아들은 참 부엌이 정말 그단하게 참 좋습니다.
니 이어서 저 밥 한번 해라.
어?
밥 한번 해라, 여기서.
밥은 뭐
<laughs> 밥하면 재밌.
자, 우리 멋진 광용이, 우리 유머 감각도 정말 좋은 우리 멋진 광용입니다.
사이즈는 아니야.
예.
2층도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도 참 멋진 그런 사진들이 참 많이 걸려 있습니다. 이 정도 평수면은 제가 봤을 때 한 40평 아니지, 한 60평 돼 보이는데 요즘에 마용성이라 해가지고 집값이 엄청 많이 비싸기 때문에 100억 정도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가구는 한생 썼었나?
오래, 오래 살았구나.
Station 비용이야.
참 여기도 여기 보시면 항상 방마다 옷장이 있는 게 보실 수 있죠.
94, 1994. 여기가 이제 그 제이슨 타나가 아버지 따라서 용산기지 왔다가
자, 저기 보이는 코오롱 아파트도 있죠.
88년도 있다가 작년에 캠프 험프리스로 가족관계.
저것도 용산에 있기 때문에 저것도 거의 평당 1억 가까이 됩니다. 미군 기지에 사는 고양이입니다. 야옹야옹 괜찮네요. 쓰레기통도 여기 보시면 한국의 그런 쓰레기통과는 대단히 다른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라일락 나무입니다. 야, 라일락 나무는 제가 실제로 보는 것 같은데 겨울이라 다 떨어져 버렸습니다.
예, 이제 이문세 노래 있잖아.
참 여기 걷는 길이 정말 멋지게 되어 있습니다.
배고픈데?
잔디도 정말 많고
이제 해장국 먹을
나무도 정말 많고.
그냥 가는 거예요, 그러면?
자, 여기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뭔데 이 사람 저 사진을 찍노?
뭘 찍네 여기. 뭐가 있나 보네요.
저기 여기 표지판에 사람들이 굉장히 사진을 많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뭐야 이게? 평소에는 25km로 다니는 도로인데 여기 16km per hour when passing troops in formation이라 했잖아. 그러니까 여기 부대가 이 군부대 아니다 보니까 부대원들이 이렇게 OIR 맞춰가지고 막 이렇게 뛰고 가고 있을 때는 16km로 가라 이 말 뜻이에요.
아, 그렇습니까?
평소는 25km로 가다 부대가 오면은 사람 칠 수 있으니까 16km 가.
멋진 용길이와 강용이 사진이 멋지게 나옵니다. 자, 멋집니다. 예, 됐습니다.
니 한번 해줄게.
그럼 남 찍어주세요.
그래, 응.
됐다.
그래, 여, 어, 이.
됐어. 자, 하나, 둘, 셋.
딱 됐네, 딱 됐네. 예, 예, 됐습니다.
됐어. 됐어.
됐습니까?
예.
멋지게 나왔습니까?
예, 예.
자, 오늘 이렇게 멋진 용산기지와 용산가족공원을 같이 이렇게 걸어가 봤습니다. 인생이라는 거는 앞을 보면은 자기가 어디 있는지 절대 알 수 없습니다. 뒤를 돌아봐야 자기가 어디에 있는지 정확히 알 수 있는 겁니다. 바다에 떠났을 때 앞만 보고 가면은 내가 어디에 있는지 잘 알 수 없습니다. 수평선만 볼 수 있기 때문에. 하지만 뒤를 돌아보면은 내가 어디까지 왔는지 정확히 알 수가 있는 겁니다. 2021년 12월 멋지게 마무리하시고 저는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열정 있게 삽시다. 백세 인생 화이팅!